휠체어와 이미지메이킹. 장애 학생들은 통합교육을 통해 비장애 학생들과 함께 학습할 기회가 늘어나면서 사회 진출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휠체어 같은 보조기기를 사용하는 청소년기 장애인들도 비장애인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개성을 아름답게 꾸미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지체장애인에게 휠체어는 단순한 이동 보조기기를 넘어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휠체어에도 의상이나 액세서리처럼 개성을 살릴 수 있는 디자인 요소가 도입되어 사용자의 심리적 욕구를 충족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휠체어의 역사. 휠체어의 기원은 천오백구십오 년 스페인의 필립 왕을 위해 제작된 것이 가장 정확히 알려진 사례입니다. 이 휠체어는 푹신한 쿠션과 디테일한 장식이 있으며 팔걸이와 다리 받침대가 있는 형태로 하인이 밀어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최초의 자체 추진 휠체어는 천육백오십오 년 독일의 시계 제작자 스테반 파블러가 발명하였습니다. 그는 앞바퀴에 기어를 장착하고 핸들을 돌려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하여 보다 독립적인 이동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파브리지오 살비의 휠체어. 밀라노의 아트 디렉터 파브리지오 살비는 휠체어를 대량 생산의 반복적이고 생기 없는 제품에서 벗어나 독창적이고 감각적인 디자인 요소를 가미한 제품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휠체어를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개성과 감성을 담을 수 있는 디자인 제품으로 변화시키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휠체어 가드. 이지휠스는 아일랜드에서 휠체어의 스포크 가드를 제작, 판매하는 회사로 두 자매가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언니 아일베는 미술대학에서 오랜 건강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예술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척추 이상으로 휠체어를 사용하는 동생을 위해 휠체어의 검은색 디자인을 보다 화려하고 생동감 있게 변화시키는 스포크 가드 커버를 디자인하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휠체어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개선하고 사용자가 보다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후 디즈니와 협업하여 만화 영화 캐릭터 디자인을 적용한 휠체어 가드를 제작하여 어린이들의 휠체어에 대한 거부감을 줄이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또한 유튜브 채널 굴러라 구루님에서는 뇌병변 장애를 가진 김주우 씨가 자신의 휠체어를 개성 있게 꾸미는 모습을 공개하며 휠체어에도 자신만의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는 도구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장기구의 유니버설 디자인적 접근의 필요성. 현대사회는 디자인이 모든 제품과 공간에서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으며 단순한 기능성을 넘어 미적인 부분까지 고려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유니버설 디자인은 장애인의 신체적 어려움을 기능적으로 해결하면서도 감성적인 요소를 고려하는 디자인 철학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디자인 철학자 하르트무트 에슐링거는 형태는 감성을 따른다라는 개념을 통해 사용자의 심리와 감성을 고려한 제품 디자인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보조기구는 단순히 기능적인 편리함을 제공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용자가 개성을 반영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폭을 넓혀야 합니다. 휠체어를 비롯한 장애인 보조기기가 보다 편리하고 아름답게 디자인된다면 장애에 대한 사회적 인식도 긍정적으로 변화할 것이며 장애인들이 스스로를 더욱 당당하게 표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